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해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600만원대의 대형 세단의 정숙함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입고와 동시에 경정비까지 마친 차량으로 향후 경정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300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제 카성비 중고차에서 그랜저 HG 차량 준비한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차량 안쪽 편의 옵션으로 메모리 시트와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통풍 열선 시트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 정말 꿀매물의 차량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경정비까지 마친 차량으로 오일팬, 가스켓, 로커암 커버까지 모두 경정비 마친 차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차량 모두 아시다시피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앞쪽에는 정말 멋진 세로 그릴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600만원대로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300 프리미엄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을 2013년 9월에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4만 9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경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오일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준비한 그랜저 HG 차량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650만원, 650만원에 그랜저 HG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팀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틸팅 뜬 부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 본네트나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라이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30% 정도 남아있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도 동일하게 30% 남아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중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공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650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그랜저 HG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 탑승에 앞서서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과 동승좌석 모두 도어 트립 쪽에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1, 2번 슬롯 지정을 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한번 봐주시면요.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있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과 각종 오디오 퀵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에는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양쪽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전 차주분께서 핸들 커버까지 씌워가면서 관리를 잘 해주셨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핸들 열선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 트립 매뉴얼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실주행거리 14만 9,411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 쪽도 비춰드리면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좌석 미디어 창 컨트롤할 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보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300 프리미엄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9월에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4만 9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누유조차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그랜저 HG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650만원, 650만원의 그랜저 HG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가성비 있고 좀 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